반갑습니다. 아유, 예. 제 의도는 이게 아니고 그냥.
사랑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제가 자업자득이죠.
하여간 그걸 이제 그래서
예. 자, 여기는 말이죠. 아, 방송회관입니다. 제가 숙제를 하는 기분으로 이 방송회관에 왔습니다. 아, 이곳은 약속의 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약속의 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왜 돈이 없냐? 기대를 안 걷습니다. 왜 안 걸어? 안 내니까.
예, 제가 연말에 제가 한번 할게요. 예, 약속을 하고. 아, 자, 예. 야, 오늘 은행 가서 저 돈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액수는 이따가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액수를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얼마를 할지. 정말 선배님은 제가 이제 오늘 꼭 이제 회비 내러 오는 건 좀 모르십니다. 그동안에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그런 은혜에 보답한다는 의미로 예, 그렇게 해서 제가 한번 코미디언 협회 사단법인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저, 아유, 예, 엄 선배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박수!
아유, 뭐 이렇게 또 박수까지 또 이렇게, 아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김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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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구라.
아유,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알죠? 예.
아유,
아니, 우리 저기, 우리 지용옥 선배님 아니세요? 아유, 야, 아유.
너랑 방송 같이 했잖아 또.
그러니까 알죠, 왜 몰라요, 제가. 예.
야야.
아유, 예, 우리 이제, 아유, 이제, 예, 아유, 예.
변화영 선생, 변화영 선생.
변혜영 선배님, 예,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아, 뭘 맛있긴요, 뭐지. 아유, 아유, 뭘 또 갑자기.
아유, 이거 그리고 이거 아니, 내가 왜냐면 오늘 정말 사상 최초로 엄청난 거액을 천사가 귀인이 오신다.
예. 아유, 오늘 그래도 이렇게 옷을 또 이렇게 깔끔하게 입으셨어요? 예. 네네네. 예. 아, 바람을 많이 잡아놨네.
그래갖고
그냥 조용히 쓱 해서 그냥 뭐 액수가 이렇게 크지도 않는데.
최초.
아니, 액수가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아, 나.
전 국민적으로 뭐 각 단체마다 아니 그러니까 아 김구라가 저런 일을 하는구나.
아니, 그 액수가, 야.
우리도 하자. 자 나도 하자.
아, 아니, 그래서 사실, 아니, 액수가 사실 또 사실 중요하죠.
너도 하자. 그게 중요한 거지. 액수가 뭐 이게 저
아니, 그냥 사실 저기, 야, 내가 어떻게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2안 정도가 있었는데, 그래서 1안은 이제 500, 2안은 이제 1000이었는데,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래, 이왕 하는 거죠. 1000만 원 정도 해지해서 했는데, 야, 500만 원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야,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남사스러울 뻔했네.
아니 우리는 500만 원이 중요해.
아유, 습니다만.
매달 500만 원이 중요해. 우리는.
아주 뭐, 예, 아주 회비 빼냈는데 선수시네요.
아 근데 얼굴이 오늘따라 용안이 달리 보이네.
예, 그래요, 예.
네.
이게 말이죠. 소위 말해서 그 기부뽕이라고 이렇게 해주면. 근데 사실 제가, 아, 저 이미 늦었고, 예, 이거 그래서 제가 신한은행에서 제가 따끈하게 해서, 예, 자.
조금 이따 여기 조금
아니.
네.
있습니다.
기념식이.
아, 이것도 걸어놨어요?
네.
아, 나.
이거 안 보여요? 안 보여?
아니, 뭐, 아, 나 이거
이거?
모양이죠. 그러면
아니, 여러분들 제 의도는 이게 아니고 그냥.
가서.
감사패도 만드는데
형님 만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드리려고 그랬는데 뭐 이렇게까지.
아니, 그럼 안 되고.
아니, 옷도 그럼 저기 일부러 저 때문에 이렇게 입은 거예요?
아, 그럼요. 내가 이런 넥타이를 매본 적이 없는데,
아,
넥타이 봐라, 넥타이.
오늘은 정말.
아니, 그러면 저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한 100도 이렇게 옷을 입으셨나요?
<laughs> 이게 이제 효시가 돼갖고 최소한 김구라도 저렇게 나서는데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되겠냐. 이 운동의 이 단초가 돼갖고 릴레이식으로 이게 계속 이어진다 이거야.
예. 아, 운동이요? 예. 아, 릴레이식으로 해서. 아, 릴레이.
예. 그런.
제가 그러면 저 다음 주제는 좀 지목해야 되는 건가요?
릴레이, 릴레이.
아, 그래요? 아, 나 진짜.
아, 지금.
아, 나
자,
그죠?
정말, 예.
그러면
간단히.
아,
예.
간단하게 우리 개그맨
예. 아유, 네, 정말.
예.
김구라 코미디 발전 기금 전달식을
네네네.
예.
최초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예, 예. 아, 예,
예.
자, 우리
아유.
역사상 대한민국 코미디 사상 처음으로
아, 그래요? 아.
처음.
최초로
야, 이거 정말,
박수.
맨 먼저
예.
이쪽을 좀 보세요.
아, 이거 남사스럽네, 이거.
이쪽을. 네, 감사장 개그맨 성명 김구라.
아유, 예, 저 죄송합니다, 예.
귀하는 위기시대 지속적인 방송 활동으로 국민께 웃음과 희망을 드렸으며 코로나 극복을 위한 발전기금으로 연말연시 사랑의 모금 자선 행사에 모범을 보였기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방송 KBS, MBC, SBS, TVN 코미디언 협회 회장, 한국방송 연기자 노동조합 코미디언 지부장 엄용수 드림.
아, 예.
저 받아주시고.
아, 뭐, 죄송합니다. 네, 이거.
한 말씀.
아, 나 정말 이렇게까지. 나 그냥 쓰고 왔는데 또 이렇게까지 해놓을 줄 몰랐네. 아, 선배님, 저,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저기, 사실 제가 이제 방송 활동 이제 활발하게 시작한 게 한 2004년부터 해서 그동안 좀 앞만 보고 이렇게 달려왔다가 저도 그냥 아유, 먹고 살기 바쁘고 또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냥 외면 아닌 좀 외면을 했었는데 제작 PD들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선배님이 그 코미디에 대한 애정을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렇게 울컥하는 장면에서 우리 PD들이 좀 눈물을 자아냈다는 얘기 듣고 어저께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유,
500을 할까 1000을 할까 하다가 1000만 원 하긴 잘했네요. 좀 해서 1000만 원을 제가 신한은행에서 예.
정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정말 저기 사람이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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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좀, 예, 이게, 아유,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아유, 어쩐 일이세요, 여기? 아, 중국에 있는 줄 알았는데.
중국에서 귀국한 지 한 6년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니, 그저 옛날에 그저 개콘에서 아이스맨으로 활약하셨죠. 아, KBS 아이스맨 우리 저 이덕재님.
예.
아유.
지금 먹고 살라고 자동차 영업 딜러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셰보레를?
예.
셰보레, 예.
저 이번에 차도 하나 구매해주면 정말 이웃도 기가
차를 얼마 전에 바꿔가지고.
아이스맨!
아, 도와줘!
가자! 아!
도와줘!
저 여러분, 이 연예인 생활하다 보면 이제 우여곡절이 많잖아요.
예. 네네.
근데 그동안에 우리 김구라 후배께서 이제 가정사도 있고 또 채무관계도 있었고 여러 가지 그 또 무슨 음해에 시달린 적도 있고 하여간 그걸 이제 그래서 여기에는 그때그때마다의 그런 한숨과 눈물과 이게 다 뭉쳐있는, 그래서 이걸 감사히 받아서 우리 선후배분들이 지금 코로나 시대라 공연을 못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 그 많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소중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네. 예. 예. 예, 제가 자업자득이죠. 예. 아하. 네네네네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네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귀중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저기 결혼식은 어떻게, 세 번째 결혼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건 이제 LA에서 지금 코로나 시대니까 그 가족들만 있는 가운데서 아주 검소하고 전략하고 최소한의 인원으로 해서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더 나아가서 국제공조를 실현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 내가 왜냐면 집도 있고 이제 땅도 있고 다 있어요.
아하. 아. 아, 바이든 시대에 맞춰서. 예.
근데 그분께 있으니까 제가 거기다가 젊은 개그맨들, 미래 개그맨들, 이 한류 개그맨들을 제가 그 키우려고.
아, 그분께 있으니까. 아하. 아, 거기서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 그 결혼하는 겁니다.
아니, 여기 어떻게 저기 개콘부터 좀 부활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가 지금
아, 우리 저 변양 선배님은 요즘 어떤, 예, 그냥 뭐 남편분하고 해서 가정생활 오순도순 잘 하시면서 그 아픔이 좀 있으신 거예요?
아니
어.
아픈 대로 쑤셨어요.
아, 어.
연극
우리 저 변양 선배님은 예전부터 그 마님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이마가 참 이쁘세요. 이마가 아주 톡 튀어나가지고.
한 년 정도 없어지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있죠. 예, 그래서 다나 마님 역할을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봤습니다. 우리 영옥이 누님은 옛날에 사실 우리 저 스리랑 부부, 예,
들통나서 내 쫓겨났어. 어이구, 옆에 내가.
씬스틸러. 예.
저희가 옛날 그 현대방송 있을 때 같이 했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알고 있죠.
같이 하고 웃으면서 합시다 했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아 현동이가 등치가 얼마나 컸는지 몰라 그때 당시에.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연기를 못했잖아 그때.
네, 맞아요. 예.
너무 못해가지고 아 현동이는 너무 너무 그랬는데 나 그랬는데 정말
제가 뭐 잘하는 게 있었나요? 예. 걱정을 많이 했어서 선배들이 야, 쟤는 뭐 먹고 사니? 그러면서 야, 쟤는 도대체 어떻게 개그맨이 된 거니? 뭐 이러면서 예, 걱정을 많이 했었어.
근데 난 너무 기쁜데 오늘날 최고야 돼가지고.
예. 네네네.
우리 오늘 기념 촬영 한번 하죠.
예, 마무리하고, 예.
아, 기념 촬영.
요걸 근데 저기, 요게 회비예요?
또 옆에서
아니면 기부금 처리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거 기부금이지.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아, 소득공제도?
그리고 예, 성금. 그렇지.
아, 그러면 여러분들, 소득공제도 된다고 하니까, 예.
예. <laughs>
법인이에요. 아, 법인이, 아, 소득공제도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뒤를 조금 더 가요.
자,
뒤를 법인.
예. 아, 나고 몰랐네.
정말 예, 너무 어려.
예.
김구라를 사랑합니다.
아,
예, 아니 코미디를 사랑합니다.
그래, 코미디 아, 이거 가지 마요.
김구라를 사랑합니다.
그게 아니야.
그리고 성금을 사랑합니다.
그래.
제일 중요한 거 액수를 사랑합니다. 액수를.
그래.
네. 켜.
아, 그래서 저기 여러분들 저기, 아, 내가 약간 좀 자존감을 높이고 싶다. 여기 와서 이제 기부하시면 우리 저 좋은 선배님들한테 좋은 얘기도 듣고 이렇게 플래카드도 깔아주고. 예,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 김구라 화이팅!
예, 그래요. 그래.
김구라 만세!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코미디협회 화이팅!
아자, 아자!
예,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아자!
예. 다음은 좀 누가 왔으면 좋겠어요. 좀 말씀해 주시면. 예. 아니, 그리고 있잖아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저기, 요거 블러 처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그때 좀 붙이시는 걸로. 아, 그렇게 해서. 예. 그죠?
여기까지 아끼네.
협회, 회패 살림까지 이렇게 자상한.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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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예, 예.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역시.
고맙습니다. 아유, 예.
구라야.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아, 구라야.
아유.
고맙다.
예, 아예 별 말씀을. 예, 별 말씀을, 예, 별 말씀을요.
최초다, 최초.
예.
구라야, 진짜 고마워요.
예.
우리 코미디를 살리고 우리 나라를 살리고 결연을 살린 거야, 이건 진짜.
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왜냐?
예.
우리가 왜냐면 이런 어려운 시대에 국민에게 희망과 용기를 드리고 웃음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니 이걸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아, 갈게요. 갈게요.
뒤로 뒤로.
들어보라니까.
갈게.
따라가면서 한다, 따라가면서.
갈게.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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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메디 협회가 생긴 이래 최대의 경사가 났습니다. 이렇게 거액의 금액을 선뜻 기탁을 해주고 아무 꺼리낌 없이 이렇게 홀연히 이런 자선을 하고 지금 가면서 협회원 850명이 이 감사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증정을 했는데 이거를 지금 정신이 없으니까 놓고 갔어요. 이 제일 중요한 걸. 제 후배지만 선후배들이 얼마나 배가 고플까, 이 시대에 얼마나 가슴 아플까, 이런 거를 참 헤아리고 여길 방문하고 찾아왔다는 건 너무 감격적입니다. 김구라 수고했다, 고생했다, 그리고 영원하라, 화이팅!
야, 500만 원 있으면 큰일 날 뻔했다.